그 저기 뭐 저 지난번에 보니까 말이지 관철이하고 나하고도 틀리더라고. 여기다 그저 우리 자반을 여기다 놓잖아. 근데 관철이 여기다 놓더라고. 이 <coughs> 이건 채 과일인데 말이야. 사탕 같은 거 전부 다 이쪽에 사탕을 뭐 하는 사람 있나? 그러니까 그걸 저기라면 아주 간단하잖아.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그거 저 이 그러니까 이거 호박죽 같은
관찰려나 뭐를 어디나?
예?
자반을 어디나?
자반을 우린 여기다 놓잖아. 예, 두 번째 줄에다. 자반을 여기다 앞에다 놓더라고.
포는 포는 어디다 놓고?
포, 포. 그 포를, 이 저기에 보면요, 포가 또 저기 이 두, 두 번째 줄에 있어요. 포가 저, 그, 그, 저, 성균관에서 나온 거, 그, 저, 가정보감에 보면 포가 여기 들어있더라고. 그, 저, 저기에서 나온 그 평균, 그 저기, 그러니까 성균관에서 나온 게 있어요. 그, 저, 그, 달에, 에, 그, 관혼상제, 그 예식에 보면 이게 포가 일정가 있어요. 근데 뭐, 할아버지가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으니까 우리는 하는 거예요. 이, 이거를 두째 줄에다 놓는다고, 포를. 그 우리는 뭐 이렇게 해왔는데 뭐 해야지. 지금 와서 뭐
나중에 나중에 이게, 이게 모델이 돼가지고 각. <laughs> 근데 너 영철이는 알아야 돼.
아, 모델이나마 언제든지 과일은 앞에 놓고 뭐
너는 알아야 돼.
아니, 다 알아야지.
짱, 포 종류 안주나 이런 거를 가무태 놓고 맨 앞에 밥 놓고 그러는 게지 뭐.
이 옆에서 조수 역할만 해서는 안 돼.
나중에 저 저 저 시골 가 살면요. 아까 영, 저 영철이 동생하고 그랬는데 전부 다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자니까.
그래도 그러면 더 좋다고.
추석하고 추석하고 제, 제지사는 지나고 추석하고 저기 설은 여기 모여서 하면 좋잖아요.
그럼.